경남 의령군에 있는 초등학교 2학년 남자아이를 데리고 공부를 시켜주시고 있는 두 아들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분의 주제는요, 수학학원과 인강과 습관에 관한 문제이거든요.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시골에서 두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저의 고민은 꼭 수학학원을 보내야 하는가입니다. 저희 큰애가 지금 초등학교 2학년인데 3학년 1학기 예습 중입니다. 개념이 헷갈린다 싶으면 개념 동영상을 보여주면 잘 따라오지만 고학년 수학이 어렵다고 들어서 초등 인강을 생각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요, 서울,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시키는 지역, 학원이 많은 지역에 비해 시골은요, 어쩔 수 없이 불리한 부분들이 많아요. 학원들이 굉장히 많은 곳들은요, 공부시키기엔 좀 유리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학원의 다양한 수업의 형태를 선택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께 정보를 말씀드리면 크게 학원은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요, 정규반이라고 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업이에요. 여러 명의 학생들이 모여서 같은 내용을 배우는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맞춤 수업이라고 해서 한 반에 한 4명이나 5명이 앉아 있고요. 선생님들이 개별적으로 진도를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학생들이 자기에 맞는 수업을 각각 개별적으로 진도를 나가게 되는 거죠. 장점은 학생들의 진도를 다 맞출 수 있다는 거고요. 단점은 시간을 쪼개야 되고 정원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시간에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수업이 정해져 있으니까요. 세 번째로는 아까 전에 두 아들 맘님처럼 과외를 하는 거나 혹은 1대1 수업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개별적으로 맞출 수도 있고 진도를 빨리 나갈 수도 있지만 금액이 비쌀 수 있고 다른 동료가 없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로 이런 곳의 장점은 자기에 맞는 동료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게 같은 수업을 하더라도 학생들의 수업 수준에 따라서 수업 내용이 많이 다르거든요. 그런데 학원이 많고 학생들이 많으면 그 안에서 자기에게 맞는 그룹을 짜서 수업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맞춤형 수업을 들을 수 있죠. 양복으로 따지면 약간 맞춤 양복이 나에게 좀 더 맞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좀 더 있다는 건 장점인 거고요. 반대로 대치동에서도 크나큰 단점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선택지가 너무 넓기 때문에 선택을 하는데 자기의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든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뭐 테크노마트나 이렇게 휴대폰이 엄청 몰려있는 데서 휴대폰을 사면 잘 찾아보면 휴대폰을 매우 저렴하게 살 수 있지만 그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를 가려야 되잖아요. 그런 종류의 수고가 이렇게 학원이 밀집한 지역에서 일어날 수 있는 불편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중요한 두 번째 인강은요, 똑같습니다. 엄청나게 큰 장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전국에서 가장 훌륭한 선생님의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단점은요, 그 선생님이 두 아들맘님 아들에 맞춰서 피드백을 해주지 않아요. 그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게 거의 자기주도 학습처럼 그 scheduling을 본인이 소화를 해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그런 정도의 컨트롤이 된다 라고 생각하면 인강도 좋은 선택이 되겠지만, 혹시나 그 supporting이나 매니지먼트가 쉽지 않다 라고 하면 큰 단점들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
애들이 막 2배속으로 보고 하더라고요. 그게 <laughs> 그냥 봐도 잘 이해가 안 될 텐데 그걸 빨리 보고 하니까, 그리고 좀 틀어놓고 딴짓 하기도 쉽고 좀 인강이 좀 그런 게 많아서.
아, 그래요? 그쵸. 그게 인강이 어떤 느낌인지를 쉽게 확인하고 싶으시면 여러분들 온라인 수업 하잖아요. 그쵸? 그 온라인 수업을 학생들이 어떻게 듣고 있는지를 감안해 보시면 인강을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 될지가 조금 예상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뭐냐면, 현실적인 제약이 있잖아요. 시골이고 주변에 학원이 몇 개 없고, 근데 인강을 하기에는 피드백이 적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하이브리드 수업은요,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온라인 실시간 수업을 저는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중에서요, 공간의 제약은 뛰어넘을 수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처럼요, 저희가 유튜브 라이브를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 시간의 제약은 넘을 수 없어요. 10시 반에 와야 이 대화에 참여할 수 있지만 그게 부산이든 미국이든 캐나다는 상관이 없잖아요. 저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결론은 학생이 자기주도 학습이 잘 되면 인강으로 가는 걸 고려해보는 걸 좋아하지만 초3, 초2 경우에는 쉽지 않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수업인 온라인 실시간 수업을 적극적으로 찾아보시는 게 현실적인 대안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메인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오프라인 수업이나 온라인 실시간 수업까지는 메인으로 인정. 그거는 선생님이 피드백도 주고 과제도 내주고 온라인으로 단원평가도 내주고 채점도 해주기 때문에 학원과 유사한 형태로 가능은 한데, 그냥 인강만으로 메인을 삼기엔 이건 조금 어렵다.
정말 집중력이 강하고 공부를 좀 하는 학생 같은 경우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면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온라인 실시간 수업 같은 건 비싸지 않아요. 그리고 막 주말에 하는 것 한 달에 막 7번, 8번 해도 뭐 20만 원 전후로 아주 부담이 되지 않고 집에서 볼 수 있는 편리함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혜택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최적화를 하는 게 좋지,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이걸 다 놔두고 혼자 생으로 한다, 그것도 선행을 하는 건 조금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경우는 정말 혼자 공부하기가 좀 막힌 부분도 많고 이렇게 또 풀다가 잘 안 풀리면은 연습장 막 찍고 뛰쳐나가고 싶고 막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혼자 공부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다양한 수업을 찾고 싶으면 어떻게 검색하시면 되냐면 화상 과외 프로그램이나 화상 수업 프로그램이라고 이름을 검색하시면 좋은 것 같아요. 1대1 실시간 화상 동영상 과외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1대1로 수업을 할 수도 있고요. 저희처럼 줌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1대 다 프로그램도 쓸 수 있으니까요. 온라인 화상 과외 아니면 온라인 화상 수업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그 업체들이 몇 개가 있으니까요. 그 중에서 한번 선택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뭐 저희랑 관계없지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